LA 다저스가 외야수를 영입을 했습니다. 그런데 브라이스 하퍼는 아니고요. 자, LA 다저스는 왜 AJ 폴락 선수를 영입했을까요? 안녕하세요 여러분, DKTV 누구겠습니까? daniel kim입니다. 자, LA 다저스가 FA 외야수를 영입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기대했던 브라이스 하퍼는 아니고요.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에서 뛰었던 AJ 폴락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. 뭐 폴락 선수도 좋은 선수이긴 합니다만은 저는 왠지 모르게 LA 다저스가 하퍼 영입할 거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실망감이 느껴졌던 것은 분명하고요. 맷 캠프 보내고 야시엘 푸이그 보내고, 아니 그렇다면 브라이스 하퍼 데려오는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만은 저의 예상은 빗나갔습니다. 아, 브라이스 하퍼랑 류현진 선수가 같이 뛰는 거 보고 싶었는데 뭐 일단 저의 개인적인 희망사항이었고요. LA 다저스 프런트 앤드류 프리맨 사장의 선택은 AJ 폴락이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왜 AJ 폴락이야? 폴락이, 아니 푸이그보다 폴락이 더 잘해? 맷 캠프보다 폴락이 더 잘하는 선수야? 충분히 던져볼 수 있을 만한 질문이죠. 그런데 저는 이번 폴락 선수의 영입 소식을 듣고 나서 저 나름대로 내린 결론은, 자, 일단 LA 다저스가 원한 선수는 우타자, 푸이그랑 캠프도 우타자인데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포지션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결국에 LA 다저스가 이런 결정을 내린 가장 큰 이유는 AJ 폴락 선수의 포지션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폴락 선수는요, 중견수로서 골든 글러브를 수상한 바 있고요. 다치지만 않을 경우에는 수비만큼은 메이저리그 정상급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. 자, 일단 다저스는 이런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작 피더슨 선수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드 카드로 쓰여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폴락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의 장점이 좌투수 우투수 상관할 것 없이 큰 약점이 없다라는 점이거든요. 뭐 그렇다고 해서 폴락 선수가 작년 시즌 뭐 3할대 타율을 유지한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 걱정이 되는 부분이 바로 부상 아니겠습니까? 이 선수가 말이죠, 잔부상, 큰 부상 그동안 너무 많았어요. 푸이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잘하고 못하고 떠나서 말이죠, 부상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선수였습니다. 그래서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이 바로 몸 상태인데 뭐 메디컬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하니 지금 몸 상태는 괜찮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. 솔직히 이번 LA 다저스의 AJ 폴락 영입은 잘한 거냐 못한 거냐 잘 모르겠습니다. 푸이그와 맷 캠프를 보내고 폴락을 영입을 한 건데 뭐 시간이 모든 것을 말해주겠죠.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저 개인적으로는 말이죠, 브라이스 하퍼를 잡지 않고 폴락을 영입했다라는 점에서만큼은 조금 실망감이 느껴지고요. 뭐 그런데 뭐 앤드루 프리맨 사장이 워낙 구단 운영을 잘하는 그러한 사장이기 때문에 뭐 지켜봐야 되겠죠. 자, 일단 AJ 폴락 선수는요, 다치지만 않으면은, 부상만 당하지 않으면은 메이저리그 정상급 그리고 공수에서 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선수입니다. 2019년 시즌서부터 앞으로 4년 동안 LA 다저스 유니폼을 입게 되는데 푸이그를 보내고 하퍼를 잡지 않고 데리고 온 선수가 바로 폴락입니다. 이번 폴락 선수의 영입, LA 다저스 구단이 후회하지 않는 결정이 될 수 있을까요? 자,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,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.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DKTV는요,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